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비하인드 뒤에서 장민호와 이찬원 사이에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했다. 제작진이 장민호의 의외의 행보를 공개했다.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 이십이일 방송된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가 촬영되기 전에 모두가 녹화를 준비하던 중 이찬원은 실수로 뒤에 도구를 부딪혀 넘어졌습니다. 다행히 이찬원이 부상하지 않지만 그의 셔츠는 색이 번져 어깨 쪽에 얼룩져 있었습니다. 당시 방송을 앞둔 상황이라 이찬원을 대신할 의상을 찾지 못해 모두들 패닉에 빠졌습니다. 장민호는 즉시 입고 있던 조끼를 벗고 이찬원에게 건넸습니다. 장민호의 시의적절한 구조행동으로 문제가 빠르게 해결되어 프로그램도 원활하게 제시간에 녹화가 되었습니다. 장민호의 행동은 모두가 목격했고 모두가 그의 빠르고 똑똑한 반응에 감탄했습니다. 이찬원도 장민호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했고 그는 사소한 일이야. 우리는 가족이야 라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많은 스태프들은 장민호가 이런 행동을 하는 게 처음이 아니다. 항상 많이 도와주고 누구에게나 친절하게 대해줘서 너무 좋아한다 고 말했습니다. 아마도 장민호의 인기는 재능뿐만 아니라 뛰어난 성격 덕분에 늘 관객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아온 것 같습니다. 장민호는 항상 톱 육 드는 모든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가장 작은 행동들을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 방송에서 장민호가 멤버들 행동 맞히기 선두를 달렸습니다. 앞서 이십이일 방송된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인생학교에서는 장민호, 영탁, 임영웅, 김희재, 이찬원, 정동원이 서로의 행동을 예측하는 모습이 전파를 탔습니다. 이날 붐은 멤버들에게 돌발 질문을 하나씩 던졌습니다. 장민호는 영탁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이라는 질문을 받고 잠시 생각해보더니 찐이야라고 대답했습니다. 영탁은 아니라며 장민호의 신곡 사는 게 그런 거지가 가장 좋다고 했습니다. 탑 육의 미래일기 작성 타임이 시작되고 정동원, 김희재는 평소 장민호의 잔소리가 많은 것을 생각하며 작성을 했습니다. 정동원은 제가 차 안에서 물건을 막 만지면 만지지 말라고 잔소리를 할 거다 라고 말했습니다. 김희재도 차 안에서 장민호가 정동원에게 잔소리를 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멤버들은 먹방요정 김희재와 관련해서는 대부분 식당에서 반찬을 더 달라고 하거나 공기밥을 두 공기 먹을 것이라는 예상을 했습니다.
멤버들은 미래일기 작성을 끝내고 이동을 위해 차로 모인 뒤 서로 작성한 대로 상황이 벌어지게 하고자 움직였습니다. 장민호는 이찬원 운전, 임영웅 노래 흥얼거리기에 모두 성공했습니다. 영탁과 김희재는 각각 이찬원 운전, 임영웅 뒷좌석 앉기 예측에 성공했습니다. 정동원은 자신이 장난을 쳤을 때 이찬원이 버럭 화를 낼 것이라는 행동을 유도하고자 이찬원에게 계속 말을 걸었습니다. 이찬원은 정동원이 왜 그런지 알아채고 평소와 달리 발끈하지 않고 차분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장민호는 정동원에게 티가 난다며 그만하라고 말했습니다. 멤버들은 식당에 도착해 낙곱새, 고등어구이를 주문했습니다. 정동원은 김희재가 식당에서 반찬을 더 달라고 할 것이라고 예측한 터라 반찬 얘기를 했지만 장민호가 막아섰습니다. 정동원이 실패한 가운데 임영웅은 김희재의 공기밥 두 공기를 위해 움직였습니다. 임영웅은 김희재를 위해 고등어구이를 추가 주문했지만 김희재가 아니라 이찬원이 공기밥을 한 공기 더 시켜서 먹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